이제 제목에서도 저희가 금방 알 수 있듯이 작품의 주제는 사랑인데요. 사랑이라고 하면 너무나 흔하고 사실은 새롭지 않은 그런 주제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 사랑이라는 주제를 다루는 거에 대해서 신선함이 있을까 그런 조금 고민을 하긴 했었거든요. 그런데 우리 모든 예술의 가장 큰 주제의 화두가 이제 사랑이고, 깊이 생각하고 성찰해야 될 게 사랑인 것 같아서 다소 쉬운 주제 같지만 이 사랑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묻고 또 생각하고 또 해석하고 그러고 싶었어요.